12월 3일 새벽 6시 너구리산으로 출발합니다. 오늘 날씨가 한 1도에서 0도 사이로 떨어져서 위에는 랩 카운 자켓이라는 아주 얇고 가벼운 다운 자켓을 입고 있습니다. 이게 워밍업용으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걸치기에도 달리기를 하는 사람으로서는 너무 두껍지 않아서 좋아요. 오늘 10시 이전에 돌아오려고 하는데 어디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갔다가 시간 맞춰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워. 이 안내도도 없었는데 최근에 다시 생겼습니다. 서래봉, 너구리산 서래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엄청 추운데 조망이 엄청 좋아요.
추우니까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소리야. 오야. 이제 동이 터서 제법 터서 헤드랜턴을 꺼도 될 것 같아요. 추워서 능선에 올라오자마자 지금 카운 자켓을 입었습니다. 방금 수리산에서는 처음으로 고라니를 봤어요. 보고 깜짝 놀랐네. 어디 갔냐? 찍으려고 그러면 없고. 날이 완전히 밝았는데 아직도 달은 떠 있습니다. 어제 밤에도 달이 엄청 밝더니 아직까지 하얗게 떠 있습니다.
오늘도 힘든 날입니다. 가서 쉬고 싶어. 3일은 쉬면 안 되나 봐요. 한 이틀 쉬면 몸이 엄청 가벼운데. 먹는 것도 항상 관리를 해야겠다고 느끼고, 어제 군것질도 너무 많이 했고 매운 걸 먹어가지고 배가 계속 아파요.
오늘 얼른 가서 아들을 등원시키고 마누라님도 출근시키고 집에서 영상 편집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빡세다. 서래봉. 아, 하늘이 얼마나 맑냐면 아직도 달이 보여. 아니, 달이 보여요. 카메라 당길지 모르겠지만. 아, 오, 카메라 넘어갈라 그래.
아, 나 집으로 가고 있어. 벌써 9시야? 벌써 9시 넘었어? 왜 이렇게 빨리 보냈어? <laughs> 아이고, 어떤 얘기고. 30분? 주면 먹어. 조금이라도. 이제 정수장으로 나왔습니다. 아, 왜 이렇게 몸이 무겁냐.
원래 20km 달리려고 그랬는데 15km로 잘렸네요. 그래도 누적 상승은 1000m 조금 넘겨서 3일치 못한 거 그래도 채웠습니다. 주로 운동을 혼자 하다 보니까 이 운동 메이트가 팟캐스트예요. 팟캐스트에 매불쇼를 들으면서 항상 달리기를 합니다. 뛰다가 빵 터져가지고 힘 풀린 적도 있고, 이 달리기 하면서 음악 듣기에, 음악이나 뭐 팟캐스트 같은 거 듣기에는 애프터샥 에어로펙스 모델 쓰고 있는데 여기 참 좋은 것 같아요. 주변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음악도 골전도 헤드폰 치고는 음질도 좋고 일할 때도 자주 쓰고 있는 편이에요. 손을 못 쓰게 될 경우에는 핸즈프리로 통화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헤드랜턴도 끼고 모자도 쓰고 이 에어로펙스도 끼고 있으면 여기 귀가 조금 아프긴 해요. 그래서 주로 모자를 쓰고 달리기를 하기 때문에 이 헤드랜턴, 이 스트랩이 있는 헤드랜턴 대신에 이 캡에다 끼우는 cap-on을 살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모아 헤디가 아니고 캡온 120H라고 500루멘짜리 cap-on 그 헤드램프가 나와서 무게도 59g 밖에 안 하고 저같이 모자를 자주 쓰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사게 되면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3초.